여러분 안녕하세요. 쌤티비 원어 성경연구 염찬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가운데 오늘은 사 절 말씀을 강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καταργήσατε ἀπὸ Χριστοῦ οἵτινες ἐν νόμῳ δικαιοῦσθε τῆς χάριτος ἐξεπέσατε. καταργήσατε, 일단 원형 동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καταρ, καταργέω라고 하는 동사고요. 요거는 멀어지게 하다, 그 다음에 폐하다, 그 다음에 무효로 하다. 네, 무효로 하다 이런 의미를 가진 동사고요. 이제 pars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여러분들 이제 어, 어, 단어 의미를 알았으니까요. 끝에 테가 보이죠? 테는 이인칭 복수, 너희는이 되겠어요. 너희는, 너희는. 그 다음에 세가 나오네요. 세는 부가 수동태 어미예요. 부가 수동태 어미. 그래서 과수, 어, 부가는 앞에 어, augment가 있다 그랬어요. 단어 앞에. 어, 본동사처럼 전치사로, 어, 전치사와 합성으로 된 단어는 전치사 뒤에 있다 그랬어요. 뒤에 and, 여기 보면 are죠. 어, 그러면 어, augment에 영향을 받아서 길어졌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직설법, 부가 수동태 이인칭 복수, 너희는, 너희는 수동태니까요. 예, 폐기되었다. 아니면 너희는 멀어졌다. 멀어졌다. 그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어, ἀπὸ 어, Χριστοῦ, 그리스도로부터 너희는 멀어졌다. οἵτινες, οἵτινες는 요거는 관계대명사고요. 요거는 관계대명사고요. 관계대명사 남성 복수 인격이 되겠죠. 관대 관계대명사는 뒤에 있는 어, 한 절, 어, 한 문장을 어, 다시 하나의 사고 단위로 묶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묶어서 요거 세테의 테, 테를 보충 설명하는 거예요. 너희를. 어, 너희는 멀어졌는데 어떤 너희냐 지금 그런 말이에요. ἐν 음, νόμῳ 그랬어요. 어, ἐν νόμῳ 율법으로. 여기서 요 하기 이오타가 삼격인데 삼격은 여격은 목적이고요. 구격은 도구나 방법이나 과정 이런 거고요. 처격은 위치나 장소를 말하는 거예요. 예, 어, 이 본문에서는 어, 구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구나 방법, 어, 율법에 의해서 율법으로, 어, 율법이 도구가 돼서 어, 그런 의미고요. 요거는 δικαιούσθε를 설명하는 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σθε도 테처럼 이인칭 복수인데 테는 어, 원래 능동태인데 여기 세가 이제 수동태 어미가 와서 수동태고요. 그래서 요거는 현재, 현재 중수 이인칭 복수가 되고요. 시상은 없어요. 이거는 원래 원형의 에스세예요. 요거는 δικαι 오온데 어, 디, 원형이 δικαιώ인데 여기에 원래 에스세잖아요. 그죠? 에스세에서 요 오하고 에하고 길어져서 이렇게 우가 된 거예요. 여기 합쳐져 가지고 그, 그, 그 다음에 뭐 없으니까 이건 직설법, 예, 현재 중간태 수동태 이인칭 복수. 너희는 그 다음에 요거 어, δικαιώ라고 하는 동사는 δικαιώ라고 하는 동사는 원형이 어, 원형이 어, 의롭다고 하다, 의롭다고 하다, 의롭다고 간주하다. 간주하는 거에 뭐예요? 예, 그 사람 진짜 의로운지 의롭지 않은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예, 어떤 사람이 그 사람을 그냥 의롭다라고 인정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재판석에 예, 재판석에서 판사가 어, 판사가 그 피고인에게 죄가 없다라고 선언하면 그 사람이 진짜 진범인지 아닌지는 몰라도 죄가 없다라고 인정되는 거잖아요. 여기 그런 법적 용어예요. δικαιώ가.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가 죄가 있든지 없든지 에, 하나님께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그냥 죄가 없다라고. 에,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죄가 있는지 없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분께서 우리를 간주하다, 인정하는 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여기 승인하다는 말도 있어요. 승인하다, 에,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뭐 의롭다고 하다, 어, 옳다고 하다. 어, 요것도 이제 법적 용어예요. 그러니까 어, 여기 수동태니까요. 그죠? 어, 율법에 의해서 의로워진 너희는 폐기되어졌다. 어디로부터? 그리스도로부터. 이런 문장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τῆς χάριτος ἐξεπέσατε 이렇게 됐네요. 요것도 이격이죠. 이격은 탈격과 속격이 있어요. 어, 속격은 소유나 예, 어, 그, 그런 의미죠. 탈격은 몸으로부터 벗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속격과 탈격은 반대의 개념이에요. χάριτος는 은혜라고 하는 명사고요. 이거 삼변화 명사죠. χάρις, χάριτος, χάριτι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는 ὥς니까 요건 저기 삼, 어, 이, 이변화에서는 요게 어, 어, 일격이지만 단수 일격이지만 여기서는 단수 속격이에요. 예, 단수 속격, 예, 이격이죠. 어, 그 다음에 ἐξεπέσατε, ἐξεπέσατε 요것도 이제 우리가 이제 원형을 읽어봐야 되겠죠. 어, ἐξεπέσατε는 요거는 어, ἐκ πίπτω라고 하는 어, 동사고요. 원래 πίπτω는 뒤에 있는 πίπτω만 가져오면은 요게 떨어지다라고 하는 동사예요. 넘어지다, 떨어지다, 어느 위치에서 밑으로 뚝 떨어지다 그런 동사고요. 여기 ἐκ 전치사가 왔나요? 여기에 ἐκ는 몸으로부터 그런 뜻이잖아요. 그죠? 예, 몸으로부터 예, 떨어지다, 떨어져 나가다, 예, 몸으로부터 떨어져 나가다 그런 어, 의미의 동사입니다. 또한 벗어나다, 에, 몸으로부터 떨어지다. 그런 동사예요. 그럼 parsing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 parsing 한번 해, 해볼게요. 이것도 테네요. 테는 이인칭 복수고요. 그 다음에 시상 있나요? 시상 있네요. 시상이 싸니까 능동태죠. 예, 능동태 이인칭 복수고 이건 부가 능동태 어미예요. 그러면 부가는 아까 뭐가 있다 그랬죠? 단어 앞에 예, augmen 저기 augment 엡실론이 있다 그랬어요. 여기 엡실론 있네요. 그래서 직설법 부가능동태 이인칭 복수. 너희는 수동태니까 아, 능동태니까 떨어졌다, 벗어났다, 떨어져 나갔다 그런 뜻이 되겠죠. 어디로부터? 예, 카리토스 은혜로부터 너희는 떨어져 나갔다. 그러니까 율법으로 의로워진 사람들은 그리스도와는 상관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벗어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정돈하고 마치겠습니다. 에, 율, 율법에 의해서 의로워진 너희는 어, 그리스도로부터 멀어졌고 무, 어, 떨어져 나갔고 멀어졌고 폐기되어졌고 그 다음에 어, 은혜로부터도 에, 너희는 어, 어, 벗어났다. 어, 떨어져 나갔다. 상관없는 사람들이 됐다. 이런 내용의 오늘 본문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들어주신 여러분들 고맙고 감사합니다. 어, 좋아요, 구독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고요. 한 주간 동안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